미국 주식에 투자하면서 상장폐지 요건을 알아두지 않으면 눈뜨고 소중한 돈을 모두 날릴 수 있습니다. 잘 알아두세요. 첫 번째, 일 달러 미만일 때 경고장이 발송되고 백팔십 일간의 개선기간이 주어지는데 십일 년 속 일 달러 이상의 가격을 유지하지 못하면 상장 폐지될 수 있습니다. 이때 보통 기업은 주식병합을 통해서 유통되는 주식수를 줄이고 가격을 올리는 방식을 사용합니다. 두 번째, 상장 폐지 요건을 피하려고 일 달러 이상의 가격을 유지하고자 주식병합을 여러 차례 하는 경우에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거래소에 상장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내는 수수료를 미납한 경우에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정기 재무 보고서를 기한 내에 제출하지 않거나 회계상 부정행위가 있어서 감사 의견 거부가 이 회 연속으로 발생하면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시가총액 기준에 미달되거나 자기자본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또는 영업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거나 파산한 경우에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기업이 자발적으로 사업을 중단하거나 비상장 회사로 전환할 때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다른 기업의 인수 및 합병되는 경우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때에는 상장 폐지 전에 특정 가격에 매도할 수 있거나 인수회사의 주식을 받게 됩니다. 미국 주식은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했을 때 거래소에서 경고장을 발송하고 통상 백팔십 일간의 개선기간을 줍니다. 그리고 백팔십 일 내에 상장 폐지 사유가 개선되지 않으면 백팔십 일간의 개선기간을 한 번 더 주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실제로 상장 폐지 경고를 받고 상장 폐지가 되기까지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립니다. 사실상 첫 번째 개선기간인 백팔십 일 내에 상장 폐지 사유를 해결하지 못하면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죠.